6월 4주차 거래될 만한 전월세 시세 보겠습니다. 26평형 전세 시세는 6억 7천만 원, 월세 시세는 1억에 220만 원에서 3억에 130만 원, 35평형 전세 시세는 7억 7천만 원에서 8억, 월세 시세는 보증금 4억 1천만 원에 170만 원에서 6억에 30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홍제역해링턴플레이스 현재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상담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는 3호선 초역세권 입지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는 홍제천이 바로 앞에 있고 한강까지 바로 연결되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고 인근의 인왕산, 안산 등 각종 둘레길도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홍제역해링턴플레이스는 인왕시장이나 파출소, 홍제시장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10분에서 11분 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홍제역해링턴플레이스는 단지 앞으로 인왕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홍제초등학교, 인왕중학교 모두 가까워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